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걸음 영단어 천, 오늘은 사십칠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첫걸음 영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iscuss, discuss, discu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의논하다 또는 토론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discussed, 의논했다, 토론했다, our, 우리의 travel plans, 여행 계획을. 전체적 의미는 We discussed our travel plans. 우리는 여행 계획을 의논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uess, guess, gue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추측하다 또는 짐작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can't guess, 짐작할 수가 없다, 추측할 수가 없다. The cause, 이때 cause 하면 원인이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 can't guess the cause. 나는 원인을 짐작할 수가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ardon, pardon, pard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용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asked, 이때 ask 하면 묻다 라는 뜻도 있지만 청하다, 요청하다, 구하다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I asked, 나는 요청했다, 구했다, her, 그녀에게 pardon, 용서를 first, 우선. 전체적 의미는 I asked her pardon first. 나는 우선 그녀에게 용서를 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keep, keep, kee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어떤 상태를 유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Keep, 유지하세요. Your body, 당신의 몸을, 신체를 cool, 시원하게 in summer, 여름에는. 전체적 의미는 keep your body cool in summer. 여름에 몸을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very, every, eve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모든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Every, 모든. 이때 every는 뜻은 모든이지만 뒤에는 단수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동사도 단수 동사로 받아야 하고요. 즉 every person, 모든 사람은 has, 이때 have가 아니라 has, 단수 취급을 해서 has, 가지고 있다. A fingerprint, 지문을, 끝부분에 있는 fingerprint 하면 지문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every person has a fingerprint. 모든 사람은 지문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llege, college, colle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대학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entered, 이때 enter 하면 어디에 들어가다, 입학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나는 들어갔다, 입학했다. college, 대학에 last year, 작년에. 전체적 의미는 I entered college last year. 나는 작년에 대학에 들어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ear, wear, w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입다 또는 착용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is wearing, 착용하고 있다. Glasses, 안경을, 끝부분에 있는 glasses 하면 안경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He is wearing glasses. 그는 안경을 끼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ducation, education, educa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교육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works in, 이때 work in 하면 어디에서 일하다, 어느 분야에서 일하다. Education, 즉 교육 분야에서 일하다. 전체적 의미는 He works in education. 그는 교육 분야에서 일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umbrella, umbrella, umbrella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우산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id you bring, 너 가져왔니? An umbrella, 우산을. 전체적 의미는 Did you bring an umbrella? 너 우산 가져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ooth, tooth, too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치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Brush, 이때 brush 하면 동사로 솔질하다, 닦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Your, 너의 teeth, 이때 teeth는 tooth 명사의 복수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치아를 닦아라. After a meal, 식사 후에. 전체적 의미는 brush your teeth after meal. 식사 후에는 양치질을 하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의논하다, 토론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Discuss, discuss, discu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추측하다, 짐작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Guess, guess, gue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용서라는 뜻이 되겠고요. Pardon, pardon, pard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상태를 유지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Keep, keep, kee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모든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Every, every, eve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대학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ollege, college, colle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입다, 착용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Wear, wear, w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교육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Education, education, educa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우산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Umbrella, umbrella, umbrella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치아라는 뜻이 되겠고요. Tooth, tooth, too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우리는 여행 계획을 의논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discussed our travel plans. We discussed our travel plans. We discussed our travel plans. 다음 문장은요. 나는 원인을 짐작할 수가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can't guess the cause. I can't guess the cause. I can't guess the cause. 이번 문장은요. 나는 우선 그녀에게 용서를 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sked her pardon first. I asked her pardon first. I asked her pardon first. 다음 문장은요. 여름에 몸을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Keep your body cool in summer. Keep your body cool in summer. Keep your body cool in summer.
이번 문장은요. 모든 사람은 지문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Every person has a fingerprint. Every person has a fingerprint. Every person has a fingerprint. 다음 문장은요. 나는 작년에 대학에 들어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entered college last year. I entered college last year. I entered college last year. 이번 문장은요. 그는 안경을 끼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wearing glasses. He is wearing glasses. He is wearing glasses. 다음 문장은요. 그는 교육 분야에서 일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works in education. He works in education. He works in education. 이번 문장은요. 너 우산 가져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id you bring an umbrella? Did you bring an umbrella? Did you bring an umbrella? 다음 문장은요. 식사 후에는 양치질을 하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rush your teeth after meal. Brush your teeth after a meal. Brush your teeth after a meal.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